지금 시간이 5시 7분인데요. 아침엔 비가 매우 착하게 내렸어요. 보송보송하게 내리는 비라 종일 입이 맞아도 큰 걱정 없다 싶었는데 오늘 10시 한 반부터 지금까지 가열차게 비가 옵니다. 아주 거세게. 자칫 어떤 순간에 빗방울이 땅에 떨어지는 느낌이 다육이 얼굴에 생채기를 낼 수도 있겠다 싶어서 좌불안석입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 5시 넘어서 퇴근합니다. 걸이대 다육이 걱정돼서 빨리 가서 보려고요. 사무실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지금 집 한 5분 안에는 집에 도착하는데요. 대략 15분 정도 걸렸는데 비가 너무너무 와서 지금 이 차에 와이프가 쉴 틈이 없고요. 다육이 어떡해요. 걸이대 다육이 오늘 비 맞힌다 그랬는데 완전히 여태 그렇게 열심히 비가림 해주다가 오늘 완전히 오판한 것 같습니다. 집에 도착했어요. 아직 걸이대를 보지 않은 상황입니다. 얼른 카메라 장착하면서 함께 보려고. 그런데 제가 운전하면서 오던 때보다는 비가 조금 줄어들었을까요? 비 맞아야 될 다육이 다 꺼내놓고요. 와, 제가 막 머릿속에서 나쁜 상상을 했어요. 비가 떨어지면서 다육이들이 상처를 입었을까봐 땅에 떨어지는 느낌이 너무 세게 맞으면 아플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카메라를 지금 바깥으로 못 내밀고 있어요. 지금 이게 비를 맞아버리면 어떻게 될지 몰라서 지금 줌업을 해서 가까이를 이렇게 보는데 별로 다육이 얼굴이 다친 것 같진 않아요. 하다못해 요 둥근 잎 비치우리대 빵떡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 지금 아침에 제가 영상 찍을 때만 하더라도 7시 반이었었거든요. 너무 얌전한 비라 아무 걱정을 안 했고요. 어떤 구독자님이 괴마옥은 비를 안 맞추는 게 좋겠다 해서 아침에 1시간 비 맞힌 상태에서 드렸어요. 그 창틀로 가져다 놓았고 나머지는 변형 없이 둔 상태로 10시 한 반부터 제가 출근해서 앉아있는 시간부터 지금 집에 도착한 시간이 5시 반. 정말 줄기차게 내렸어요. 그런데 정말 다행히 현재 외형적으로는 별로 다육이가 생채기를 입거나 나쁜 상태는 아니에요. 딸, 엄마 왔어? 어?
아우, 너무 다행입니다. 그래도 지금 느낌적으로는 더 맞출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밤 동안은 좀 가려줘서 비를 통기는 되면서 비는 좀 덜 맞는 가림을 좀 해주려고 합니다. 대신 그동안 실컷 비 맞을 기회는 없었는데요. 오늘 1년치 비를 다 맞지 않았을까 싶어요. 하루 종일 많은 강수량과 거세게 오는 비를 맞았겠지만 다육이 데미지는 현재 지금 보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러고 나서 내일이나 모레 기온이 아주 뜨거워져 버리면 화분 속에 있는 상태와 상호작용을 해서 무름이 올 수도 있고 나쁜 상태가 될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길 바라면서 빨리 비가림을 살짝 해주도록 해볼게요. 마침 딸아이가 집에 딱 들어와서 카메라 좀 들고 있으라고 해서 설치하는 거 잠깐 카메라에 담아봤는데 잘 담겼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요 네트망 거치대 요거랑 이쪽에 딱 꽂고 비닐을 절반만 접었어요. 접어서 비닐의 길이가 저 끝자락에 그냥 비가 좀 맞아도 상관없고요. 바람이 혹시 일면 이렇게 일렁일 수 있도록 열어두고 있고, 지금 바람은 거센 편이 아니라서, 그 다음에 소리 완충을 위해서 미끄럼 방지 시트 상단에 좀 대었어요. 이쪽에서 빗방울 떨어지는 소리가 조금 세게 울리는데, 세게 들리는데 제가 조각 미끄럼 방지 시트를 찾아서 올려볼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해주고 가는 게 더 좋았을까요? <laughs> 아쉽습니다. 비는 계속 올 것 같아요. 미끄럼 방지 시트 검정색도 연결해줘서 조금 무게를 더 올려주었어요. 그러면 약한 바람에는 비닐 일렁임을 최소화시킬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개 겹쳐서 요 헤어핀으로 두 장 서로 겹쳐 주었고요. 빨래 집게를 매우 단단하게 고정해주는 형태가 아니라 현재 비가 떨어지는 질 때 요 네트망과 잘 결합되어져 있도록만 하는 게 목적이고요. 바람은 이 안에 들어갔으면 좋겠다 싶어서 전체적으로 다른 데 다 열려 있어요. 이렇게 열려 있고, 혹시 저게 들쳐져서 비를 맞는다 해도 덜 들쳐져서 바람이 좀 들어오게 하는 게 저의 의도입니다. 비 많이 맞아서 이대로 비가 멈춘다면 성장의 동력이 될 수 있을 텐데, 멈추지 않고 비가 온다면 이제는 비가림에 <laughs> 더 신경을 써줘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유, 다육이 오늘 저를 기다렸을까요? 비가림 해달라고. 제 마음만 동동대다가 정말 빨리 이 시간에 다육이 걱정돼서 집에 온 다육 별당아씨. <laughs> 여러분들도 다들 오늘 걱정도 많이 하시고 노심초사하시고 그러셨죠? 아, 참, 제가 이 일기를 예측하고 이러는 게 힘들어서 영상을 보다 보니까요. 기상청 앱이 있다고 합니다. 기상청 앱이 있어서 앱을 까시고 그 앱 안에서 레이더를 통해서 내용을 살펴보면 1시간 이내나 구름의 방향 같은 걸 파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기 예측하기가 우리가 그 네이버나 그림으로 파악하는 것보다 훨씬 정확도가 높다고 기상청 앱을 깔아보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 영상 다 찍고 나면 기상청 앱을 깔아볼 예정입니다. 나무들이 잠깐, 다행히 제가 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게 비가 막 거세게 오는 게 좀 잦아들은 상황에서, 그래서 지금 단풍나무가 비에 지쳤는지 이렇게 뭐죠? 풀 죽어 있는 상태를 볼 수 있어요. 바람도 제법 일령 거세게 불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산천 수목이 오늘 비에 나름 고단하고 힘들었을 것 같은데요. 걸이대 별당 다육이들 이 비가림을 뒤집어 쓰고 좀 쉬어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의 다육생활을 응원하면서요. 저는 또 다른 이야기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